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얼 다람쥐 옆지 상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별명은 다람쥐란 얘기도 많이 듣고.
본인을 개의 어떤 종류로 표현을 하자면?
전 다람쥐.
상엽 씨 편하게 앉으세요. 편하게 앉고 계세요?
예, 저 다람쥐 이렇게 앉아요 원래.
편해요? 진짜요?
사랑하는 제 다람쥐.
그리고 팬분들, 많은 청취자분들께 뭔가 이게 편지를 써서 드린다는 느낌으로. 자, 문제 갈게요. 되긴 한데 <laughs> 사인 실증이 남 신발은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잖아요. 네.
야, 근데 이거 하고 한 판만 더 하는 거 어때?
그만해.
반말로 V에? 반말로 해줘.
나 손이 조금 차가워.
너가 할래?
아니, 형이 해줘.
보니까 이거 하는 거 좋아하는 거 같던데. 저는 그때 그 고등학생 한 2학년 때까지 꿈이 하나였어요. 전 좋은 아빠요. 예. 나중에 내 아들 낳으면 최고로 지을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아마 막 26457 513 뭐 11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었잖아요. 그게 뭐냐면, 근데 모르실만 하겠다 이제 보니까. 네. 그 루트 7입니다. 2.64575131107인데 <laughs> 혹시나 아시는 분들이 계실까 했는데. 그치. 그 스티커의 여집합.
근데 포도당이 아마 포도랑 관련이 있을 거임. 자, 이쯤에서 설명해 주시죠.
포도당 C6, H12, O6. 네, 고로 포도와 관련이 없습니다.
100점 만점 가랑엿 서희야 설탕해 크크크.
저는 그러면 아스파탐 해 약간
그게 뭐야?
그 뭐예요? 약간 사탕수수 쪽이에요?
네, 감미료 약간 달달한 감미료 있어요. 공부를 한 지 좀 오래되면 까먹어서 다시 또 집합과 명제를 공부하듯이 저희가 공연 때 네. 혹시 모르니까 캡처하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찍어 놓겠습니다. 캡처 타임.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선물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바로 앞에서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뭐 해드릴까요?
아, 여기 있네요.
아, 네.
검은색이 안 보였어.
제가 메이크업 해가지고 예.
질문이 있습니다.
예.
상엽이의 텀블러를 보신 분이 계신가요?
제가 아까 한 입 먹었는데 그 뒤로
예.
이게 밑에 있네요.
밑에 떨어져.
예.
둘, 셋, 뾰로롱.
상엽아, 이거 거꾸로 있잖아. 거꾸로 있잖아 이거. 똑바로 해야지. 기다려봐. 자, 이렇게 똑바로 해야 돼. 알지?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정말 약간 이렇게 웃음을 드릴 생각은 아니었는데 착한 거에 대한 강박이 있어서 신형이 생일 선물로 PMP를 사줬었는데 제가 다니던 독서실에서 밤에 이제 이걸 놓고 집에 갔다가 왔는데 PMP가 없어져 있는 독서실에 저랑 이제 다른 분 한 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되게 좀 유력한 상황이었어요. 마음이 되게 안 좋았는데 집에서 이제 보니까 충전기가 있는 거예요. 어차피 갖고 있어도 못 쓰잖아요, 충전기는. 충전기를 이제 그분 책상 위에 이렇게 잘 말아서.
얼마 전에 비가 와가지고 할아버지 한 분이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이제 뭔가를 하고 계셔서 제가 이렇게 우산 씌워드리면서 역까지 마중 해드린 적이 있고.
몇 가지 약속을 좀 드릴게요. 저는 앞으로도 그렇고 일전에도 그렇고 뭔가 실망시켜 드릴 만한 행동을 한 적도 없고 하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이런 불법적인 행위 굉장히 정말 경멸하는 사람이고 담배도 안 피고 뭐 여자 문제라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재미없다면 재미없지만 건전한 생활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이대로 좋고 뭐 저는 제가 좋아요. 어쨌든 뭐 그래서 걱정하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편지들을 이제 집에서 항상 숙소에서 이렇게 밤마다 읽는데 편지를 볼 때 진짜 약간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이 밴드 생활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편지 읽기 전에 꼭 하는 말이 아, 마음 충전 좀 하자 이러면서 읽더라고요.
손편지 다 읽어요. 저는 회사 오면 제일 먼저 보는 게 편지 왔나 안 왔나부터 보고, 편지 오면은 바로 그거부터 읽고, 뭐 완전 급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은 보통 편지부터 읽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받으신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안 보내주시는 분들과의 뭔가 이런 그런, 물론 너무 감동스러웠던 순간들은 있죠. 근데 이제 보내주시던 안 보내주시던 팬분들은 다 소중하기 때문에 뭔가 선물을 주셨다고 해서 그분을 더 특별하게 이제 뭐 기억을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특별하게 생각을 하는 게 좀 뭔가 그렇게 되면 또 선물을 해야 된다는 부담을 가지실까봐 좀 조심스러운 마음은 있네요. 되게 그런 정성들이 진짜 진짜 뭔가 가볍게 나오는 게 아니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점점 우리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뭐 그 한 명 한 명을 다 막 이렇게 이제 정말 물리적으로 뭔가 이렇게 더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이러기는 힘들어질 수 있겠지만 그게 뭐 사람이 한 명이든 100명이든 간에 그 마음이 다르다고 나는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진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꼭 알아줬으면 좋겠고, 만약에 그 마음이 잘 느껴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우리의 표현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할게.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너 응원한다. 화이팅. 쉽지 않을 거야. 힘들겠지? 힘들겠지만 그래도 화이팅. 힘내렴. 힘났으면 좋겠어 진짜.